큐. 아유, 그럴 리가요. <laughs> 김종현님이 주신 사연입니다. 강아지가 휴대폰을 질투할 수 있나요? 휴대폰을 들여다보면 앞발을 뻗어서 저를 툭 치거나 발밑에서 신경질적으로 짖을 때가 있습니다. 휴대폰 내려놓고 만져주면 세상 만족한 표정을 지어요. 휴대폰에 질투를 하다니요. 아마 우리 보호자님이 반려견에 대한 관심이나 반려견에 대한 어떤 세심한 부분들이 조금 줄어드는 거를 아마 반려견들도 알 거예요. 반려견이 굉장히 이제 보호자님한테 하루 일과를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 해요. 퇴근하고 들어오셔서 강아지하고 천천히 뭐 그냥 어, 슬금슬금 집을 왔다 갔다 거리시다가 여기 그랬어, 여기서 냄새 났어, 여기서 소리 났어, 이런 행동들이 강아지에게 많은 위로를 줄 수 있어서 굉장히 반려견이 어, 기뻐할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 주은이의 교육도 생각을 해서 집에 가면은 휴대폰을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뭐 강아지 때문에 휴대폰까지 어, 못한다라는 게 좀 이상할 수 있지만 어, 관심을 좀 가져달라고 하는 표현이니까 정말 휴대폰만 너무 많이 하면은 휴대폰을 어, 깨물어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어, 휴대폰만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네, 강아지도 이제 산책도 하시고 많이 이뻐해 주시고 그러면은 이런 모습들 많이 없어질 겁니다.